자, 우리 호빵 가족 여러분들, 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너무나도 며칠 전부터 성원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케이비에스 동물극장 단짝에서 전국적으로 방영이 어젯밤 여덟 시에 방영이 됐어요. 그런데 에, 아빠 할아버지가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고마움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영상을 담으면서 이렇게 엎드려 여러분들 대신 아빠 할아버지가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고맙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겠냐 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도 하물며 야구 관람도 취소하시고 여러분들을 보시겠다라고 하신 분이 있어요. 또 어느 분은 알람을 설정해서 기다리겠다고 여러분들 방송을 듣기 위해서 너무나도 여러분들이 잘했다라고 또 댓글을 보니까 아빠 할아버지가 눈물이 나올 정도로 여러분들이 잘했다라고 칭찬을 응원을 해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진 거죠. 그래서 이제는 방송도 끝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줄을 다 풀었어요. 편안하니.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는 목줄을 풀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했더만 이제는 기억할 수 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엄마 호빵이 지금 꼬리치죠. 그 다음 역도, 사빵이, 막내 이렇게 여러분들을 다 알 수 있다라고 그래요. 에, 그래서 목줄을 편안하니 오늘부터 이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고맙다라는 영상 메시지를 여러분 대신 아빠 할아버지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시청자 여러분, 너무나도 성원해 주신 덕분에 우리 호빵 가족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응? 엄마가 제일 고생을 했잖아요. 어, 영상을 잠깐 보셨지만은 이 세 마리가 엄마 젖을 물리는 장면도 있었지 않습니까? 저 나름대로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도 못 느꼈던 어제 방송을 통해서 너무나도 감회가 깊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더더욱 나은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또 노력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나도 어, 방송 보시고 또 눈물을 흘리셨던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우리 호빵 가족들 대신해서 호빵이 아빠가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늘은 하나도 졸리지 않네요. 눈동자를. 어, 앞전에 영상들을 보면은 얘들이 졸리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아무리 이렇게 잔소리를 해도 엎드려 막내에 있는 거 봐보세요. 어디 졸립니까? 안 졸리잖아요. 어. 아빠 할아버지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시청자 여러분들을 보는 겁니다. 자, 엄마 또 훈련 과정에서 눈이 좀 왼쪽 눈이 좀 다쳐가지고 병원에 갔다가 또 이제는 완쾌가 된 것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시청자 아, 몇 분께서 우리 호빵이가 눈이 눈물이 나고 아프지 않느냐 그런 관심을 주셔가지고 어, 너무나도 어, 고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